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십일월 어느덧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채널 반주원 유쾌한 국사에서 다루었던 시험 이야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그중 컨닝과 얽힌 역사 이야기, 부정한 시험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라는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궁금증 해결을 위해 시험과 관련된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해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선 영상과 함께 보신다면 이어지는 부분에서 더욱 유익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앞선 유쾌한국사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잠깐 나왔던 이야기, 바로 필적 확인 문구는 컨닝, 즉 부정행위 때문에 생겨난 제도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이천사 년에 치루어진 수능시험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한 대규모 부정행위가 적발된 적이 있습니다. 공정성 논란이 일면서 사회가 커다란 충격과 혼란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대리시험을 막고 수험생 본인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천오 년부터 수능 필적 확인 문구를 의무적으로 적어넣게 되었습니다. 수능시험 답안지에 자필로 특정 문구를 적게 해서 부정행위를 막고자 하는 것이죠. 필적 확인 문구 선정은 수능과 모의평가를 주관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정하는 것입니다. 여러 추천 문구 중에 출제위원들의 투표를 통해 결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필적을 확인할 수 있는 기술적 요소가 충분히 담긴 문장 중에서 수험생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이 그 기준이라고 합니다. 수능 필적 확인 문구에 가장 많이 사용된 시는 무엇일까요? 바로 정지용 시인의 향수입니다. 가곡으로도 유명한 시이기도 한데 하나의 시가 세 번이나 문구에 사용된 유일한 경우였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라는 문구는 이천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동일하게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영원한 청년 시인 윤동주의 작품도 이 년 연속으로 등장했는데요. 이천칠 년에는 소년 속 손금에 맑은 강물이 흐르고 라는 구절이 사용되었고, 이천팔 년에는 별에는 밤속에 나오는 이마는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이것이 선정되었습니다. 유독 많은 학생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든 문구도 있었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문구를 읽었던 해에 울고 말았습니다. 실제 시험지를 펼치며 문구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라는 수험생도 많았는데요. 긴장으로 떨리는 마음에 위로와 응원이 깊숙이 담겨 큰 힘을 얻었던 문구, 바로 김남조 시인의 편지의 첫 구절이었습니다. 전체 시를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그대만큼 사랑스러운 사람을 본 일이 없다. 그대만큼 나를 외롭게 한 이도 없었다. 이 생각을 하면 내가 꼭 울게 된다. 그대만큼 나를 정직하게 해준 이가 없었다. 내 안을 비추는 그대는 제일로 영롱한 거울. 그대의 깊이를 다 지나가면 글썽이는 눈매에 내가 있다. 나의 시작이다. 그대에게 매일 편지를 쓴다. 한 구절을 쓰면 한 구절을 와서 읽는 그대. 그래서 이 편지는 한 번도 붙이지 않는다. 어떠신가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께도 위로가 되는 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시 한 편 속에 담긴 깊은 울림과 말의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일이었죠. 수능 필적 확인 문구는 컨닝, 즉 부정행위를 방지하는 목적으로 시작된 제도이지만 그 속에 수험생에 대한 따뜻한 위로의 마음도 담겨 있어서 그 의미가 더욱 깊고 큽니다. 저도 매년 수능 필적 확인 문구를 보면서 어떤 때엔 울컥하고 어떤 때엔 감동하고 어떤 때에는 수험생이 되어서 공감하며 마음이 촉촉해지기도 하는데요. 올해 시험에서는 어떤 문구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컨닝. 과연 우리의 조상들에겐 예외였을까요? 정답은 아니다입니다. 조선시대에도 부정행위가 공공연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관리로 나가기 위한 과거 시험은 멀고도 험난한 여정이었겠죠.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만큼이나 어렵다라고 이야기되는 시험이었는데요. 일부 선비들은 합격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컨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세종실록에 적혀있는 부정행위에 대한 기록을 한번 살펴볼까요? 신하들이 벼슬길에 나설 때 먼저 속임수를 쓰면 양심을 저버려 아무짝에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과거 시험장에서 남의 재주를 빌려 답안을 쓰는 이에게 곤장 백 대와 징역 삼 년의 엄벌에 처하십시오. 시험 문제를 미리 알려주는 등 부정행위를 돕는 관리도 똑같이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오늘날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인데요. 다양한 컨닝 방법과 기술에 대한 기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의영고 들어보셨나요? 의영고라는 방법은 코 속에 컨닝 페이퍼를 숨겨가는 방법입니다. 혁재는 시험관을 매수해서 시험 문제를 사전에 알고 들어가는 행위이고요. 외장, 서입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밖에서 작성한 모범 답안을 과거장 안으로 넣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숙종 때 실록에 전해지는 기록을 들여다볼까요?
성균관 반촌의 안악이 나무를 캐다 땅에 묻힌 노끈을 발견했다. 끈을 잡아당기니 대나무통이 묻혀 있었다. 대나무통과 노끈은 땅속을 통해 과거 시험이 열리는 성균관 반수당까지 연결되어 있었다. 시험장에서 문제를 노끈에 매달아 보내면 밖에 있는 자가 줄을 당겨 시험 문제를 확보하고 답안을 써서 다시 묶어서 보냈던 것이다. 엄중히 조사했으나 범인은 잡을 수 없었다. 너무나 기상천외한 방법이 조금은 흥미롭고 조금은 우습기까지 합니다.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컨닝은 시험에 대한 부담감과 남들보다 앞서가고자 하는 욕망을 이기지 못한 부정한 결과물인데요. 이러한 부정행위를 단순히 양심만의 문제로 결론 지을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헌법은 컨닝이 범죄라는 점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법 제삼백십사 조 이 제일 항에는 위계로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하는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감독관을 속이거나 감독관의 눈을 피해 부정한 행위를 하는 경우 형법상 업무 방해죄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또한 수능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경우에는 고등교육법에 의거해서 그의 시험이 무효 처리되는 것은 물론 부정행위의 경중에 따라 다음 해에까지도 시험을 볼 수 없는 응시자격 정지 조치가 취해질 수도 있습니다. 컨닝이 아니더라도 시험 종료 후에 계속 답안을 작성하거나 휴대폰을 소지하고 있다가 발각되거나 개인의 필기도구를 사용하는 것 등도 모두 부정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적발될 경우 그 즉시 시험장을 떠나야 하고 시험은 무효 처리가 됩니다. 유의점을 반드시 숙지해서 억울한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죠. 철학자 니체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공정하다는 것은 무엇과도 누구와도 일정한 거리를 두고 그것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다. 간단하지만 지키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요. 특권과 반칙 없이 오로지 실력만으로 공정하게 수험생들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채널 반주원은 조금 느리더라도 성실하고 공정하게 여러분을 위한 바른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 역시 노력해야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해주고 계신가요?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해주지 않으셔도 선택이시죠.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